안녕하세요, 윤슬입니다. 제가 암 진단을 받기까지는 세 군데의 병원을 거쳤어요. 첫 번째는 직장인 건강검사 결과가 좋지 않아서 기본적으로 검사는 피검사, 엑스레이, 시력검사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결과는 이 주 후에 우편으로 왔어요. 첫 글자가 간의 이상을 의심된다. 간에 이상이 있는 것으로 보이니까 가까운 병원을 내원을 하라. 이런 내용이 있었고, 뒷장에는 피수치 결과가 나와 있는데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이런 간 수치가 정상 범위를 넘어 있었어요. 병원에 도착했더니 최근에 회식 많지 않았냐, 일시적으로 술을 먹게 되면 피수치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상 수치보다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범위는 넘었는데 큰 이상이 있는데 이럴 수치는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그냥 피검사를 다시 해보자. 그런데 저는 피검사밖에 안 하냐, 나는 이게 일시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왜냐면 건강에 대해서 걱정이 좀 많을 때였어요. 뭔가 몸이 나른하고 뭔가 몸에 이상이 있는데 내가 모르고 있다는 느낌을 한창 강하게 받고 있었던 때라서 피검사만 하고 돌아가기에는 뭔가 찜찜했어요. 그래서 더 추가적으로 검사할 수 있는 건 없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곳에서 간초음파 검사를 하고 있다. 그럼 이거를 한번 받아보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간초음파 검사는 처음 해봤었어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임산부들이 아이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산부인과를 갈 때 배에다가 젤을 바르고 그 위에 기구를 대서 회색 화면 같은 거로 아기를 확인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았어요. 간 초음파를 통해 종양을 발견하게 됩니다. 종양의 크기는 오 점 팔 센티미터, 그리고 위치는 간 속에 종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었던 거죠. 그걸 발견하고 의사 선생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뭔지 아냐? 당연히 저는 모릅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여기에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데 지금 무언가가 있다. 지금 금식을 계속 유지했으면 당장 큰 병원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렇게 대학병원을 바로 가야겠다는 마음에 수소문 해보니까 부산에 고신대 병원이 간으로 가장 유명하더라고요. 고신대 병원에 전화를 했고 다음날 바로 진료를 볼 수 있다고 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거기 입원하게 되었어요. 입원이 필요할 정도의 통증이 있다던가 그렇게 아픈 건 아니었는데 검사할 게 많았고 간 수치 낮추기 위해서 입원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셨고 회사에 얘기한 후 저는 입원해서 검사를 받게 됩니다. 매일매일 간 수치를 내리는 간 보호제 링게를 맞았었어요. 큰 바늘이었는데 힘들었어요. 그리고 다 진행했고 일월 말 구 일째 되던 날 이제 검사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해주시는데 첫 마디가 그거였어요. 이 종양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료를 다 드릴 테니 다른 병원도 한번 가보시는 거 어떠시겠습니까? 였어요. 당시 저는 보호자로 저희 친언니, 둘째 언니랑 같이 그 얘기를 들었고 엄청 당황스러웠어요. 그리고 지금 제 검사에 대해서 대충 한 다섯 분 정도가 판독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 나중에 진료 상세 내역서 이렇게 판독하신 내용 봤는데 의견을 남겼는데 여기 모니터를 보시라. 다 알 수 없음 뭐 이런 식이다. 만약에 이 병원에서 더 추가 검사를 원하시면 조직검사가 남았다라고 하셨어요. 조직검사는 어떤 긴 바늘을 실제로 몸 안에 투입해서 그 종양의 부위를 떼내서 검사하는 거라고 합니다. 너무 예상하지 못했던 말을 들었던 상황이라서, 그리고 이어서 또 그 말씀도 하셨어요. 암은 절대 아니다. 암은 절대 아닌데 확인하고 싶으시면 조직검사까지 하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했고, 보호자로 계시던 저희 둘째 언니는 그 말을 찰떡같이 믿고 그럼 조직검사 여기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렇게 하고 저는 벙진 얼굴로 다시 병실로 돌아왔어요. 머릿속에서 이건 아니다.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어떻게 저렇게 말씀을 하시지? 내가 잘못 이해한 건가? 내가 잘못 들은 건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교수님께서 병실에 회진을 오셨는데 제가 붙잡고 다시 물어봤어요. 아까 말씀하셨던 거 정리해서 보자면 나는 지금 이게 무엇인지 모르겠으니 다른 병원 가서 진료를 받아라. 그 말씀 맞냐? 내가 지금 이해한 게 맞냐라고 병실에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맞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러워서 확신을 했죠. 구 일째 입원을 하면서 간보호제를 맞았는데도 간 수치는 내려가지 않고 할 수 있는 검사는 조직검사 빼고 온갖 거를 다 했는데 모른다고 하면, 아니 앞에 했던 검사들도 난 이제 못 믿겠고 암은 절대 아니라고 하면서 다른 병원 가라고 하고, 저도 이제 더 이상 이 병원을 못 믿겠는 거죠. 그래서 그 자리에서 말씀드렸어요. 저는 조직검사 안 받겠습니다. 다른 병원 가겠습니다. 근데 앞이 캄캄하긴 했어요. 서울 쪽 병원 가야 되는데 예약은 하늘의 별 따기라는 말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걱정이 돼서 정말 내가 도움을 요청할 만한 곳은 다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선택을 잘해야 되겠다. 안 그러면은 정말 시간 낭비, 돈 낭비 이게 심하겠다 이런 생각도 있었고, 첫 번째는 삼성병원이었습니다. 삼성병원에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삼성병원 어플이 있거든요. 그 어플 첫 화면에 빠른 진료 예약이라는 키가 있어요. 그 빠른 진료 예약에다가 휴대폰 번호를 넣고 전송, 그것만 했어요. 뭐 기대 안 했죠. 그렇게 이제 다른 병원도 연락해 보려고 하는데 그 빠른 진료 예약 넣은 지 십 분도 안 된 거야. 전화가 오더라고요. 헉, 이거 진짜 붙잡아야 된다 이 생각을 가졌고, 그래서 상담을 하면서 제가 고신대 병원에서 이렇게 진료를 받았는데 의사가 모른다 한다. 간 수치는 내려가지도 않고 종양 크기도 오 점 팔 센티미터로 너무 크다 뭐 하면서 막 구구절절 얘기를 했더니 상담원이 친절하게 아, 정말 빨리 진료를 받으셔야 되겠네요 하면서 혹시 이월 일일 가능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이틀 후였어요. 그래서 헉, 뭐가 뭐가 걸려요 지금 회사고 뭐고 지금 그 가야겠다 생각했죠. 그렇게 저는 삼성병원을 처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월 일일 날은 진료만 받고 이월 십칠일 조직검사 예약을 잡았고 조직검사는 입원이 필요해요. 하루는 금식 위해서 그리고 시술 받고 하루는 회복. 왜냐하면 조직검사 이제 몸에 손을 대는 거기 때문에 최소 삼 일이 걸립니다. 그렇게 이월 십칠일, 십구일 저는 삼 일 동안 조직검사 회복 이렇게 하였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진료를 받으러 갔는데 드라마가 거짓이 아니더라고요. 똑같았어요. 들어갔는데 조직검사상 악성종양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간내 담관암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딱 두 마디를 하셨고 뭔가 신락같이 고신대에서 했던 말을 믿었나 봐요. 암은 절대 아니라고. 일월 십칠일부터 불안하고 힘들고 그랬었는데 결국 암이라는 진단을 받으니까 그냥 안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결국 교수님께서 종이에 적어주시더라고요. 간내 담관암. 울음도 바로 나오지 않았어요. 뒤이어서 뭐, 아, 이 암은 이렇습니다. 뭐, 이렇게 치료합니다. 뭐, 적어도 그런 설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조직검사하고 정말 피마르게 기다렸다가 가서 들은 첫 마디는 암인데, 거기는 간 관련 과라서 간내 담관암은 다른 과 교수님 진료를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소화기내과. 그래서 암이란 얘기만 듣고 궁금한 건 막 너무 많은데 물어봐도 대답해 줄 수 없다라고 하셔서 그렇게 진료실 문을 나오고 울고 있는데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정말 정말 지금 생각해도 엄마가 이제 폰에 뜨는데 그냥 음, 그냥 어떡하지? 이걸 어떻게 얘기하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근데 전화를 안 받으면 더 걱정할 거 아니까 받고 말을 했고, 그때부터 저의 세상은 무너지기 시작했죠.